이거 우리 집사람이 봐야 돼. 내 저렇게 발라 먹으면 이것도 많이 먹으면 살쪄. 그러고.
대부분 이제 기름이라고 생각을 하니까 이제 꺼려지는데 사실 땅콩버터는 건강한 지방이고요. 특히 이제 저렇게 과일, 과당이 들어있는 거 같이 먹으면 당 흡수를 좀 늦춰주는 기능이 있어요.
혈당 스파이크를 낮춰주잖아요.
그렇죠.
진짜 맛있어.
어우, 지금 저거 완전 건강식이에요.
오, 진짜 건강식이다.
야, 오래 살겠다.
<laughs> 약간 잠깐만요. 좋게 말씀해 주신 거죠? 좋은 의미로 하신 거잖아요.
그런 것 같아요.
너 오래 살아라.
되게 말투가.
뭐, 너 오래 살겠다.
아니, 저도 요즘 아침에 제 건강 루틴이 올리브유 먹는 거거든요.
아, 진짜요?
네.
사실 요즘 건강 때문에 올리브유 많이 드시거든요.
유행인
최근 유행까지 번졌고 JYP 박진영 씨도 매일 공복에 올리브유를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이렇게 유연하신가?
네.
근데 이제 토마토에 넣고 같이 갈아 먹으면 저희 아내도 같이 먹고 애들도 먹어서 되게 좋아요.
아, 네. 토마토랑요?
네.
그 두 개가 어울리나?
갈아 드시면 좋은데 아예 그냥 100% 착즙 토마토도 나와요.
네. 나오지, 나오지.
홈쇼핑엔 다 있습니다.
다 있어요.
우리가 원하는 건 다 있어요.
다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네, 여기에 이제 아예 이게 100% 유기농 토마토 착즙이니까 올리브유를 조금 넣고 원래는 믹스에 넣고 갈면 되거든요.
아, 또 사겠네 오늘.
네네네.
한 요 정도 넣고 네, 여기에 소금 살짝 또
아주 조금 넣네.
소금 살짝.
들어갑니다.
예.
후추 한 꼬집이 살짝 들어가요.
아, 후추 사랑해.
와, 소금과 후추가 들어가는 것도 처음 보네요.
이게 또 건강 루틴으로 아침에 굉장히 괜찮습니다. 완성이 됐습니다.
오, 맛있다. 아, 이게 올리브유를 그냥 먹으면 좀 느끼해서 목 넘기는 게 힘들 수 있는데 이렇게 먹으면은 좋겠는데요?
네. 그냥 공복에 드시기가 힘들면 토마토하고 같이 갈아 드시면 되게 좋아요.
아까 다들 이렇게 토마토가 몸에 좋다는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다고 했잖아요.
네네.
토마토의 진짜 우리 몸에 유익한 그 주요 성분은 라이코펜이에요.
네.
이 라이코펜은 실제로 전립선 암이나 유방암, 폐암 등의 예방 효과가 있다고 보고되어 있는 암 예방 음식인데 문제는 이게 지용성이라고 해서 기름과 함께 섭취를 해야지 흡수가 잘 돼요.
궁합이 둘이 맞는 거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경환 씨가 이렇게 올리브유와 함께 먹으면은 이 라이코펜을 우리가 더 잘 흡수를 할 수가 있는 거죠.